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. 예, 이제 이틀 뒤면은 이천이십오 년이 다 가고요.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삼십일일, 예, 저녁 여섯 시 반에는, 어, 뒤에 보이시죠? 예, 뿌리도 업그레이드 됐어요. 그래서 저거 쓰고, <laughs> 예, 어, 예, 그 뭐냐. 아무튼 그 뉴스 창고 플러스, 어, 가는 해 오는 해 특별 방송, 예, 여섯 시 반부터 최소한 두 시간 이상, 예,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쇼츠인데요. 음, 큰 거 한 방이 터졌죠. 아주 강력한 거 한 방. 예. 우선 뭐 잔잔바리로는 야구 쪽이긴 합니다만은 드디어 강민호가 어쨌든 삼성하고 또 이 년간 인연을 맺었고, 그러니까 이제 강민호는 사실상 이제 삼성에서 레전드로 남게 되는 거죠. 음. 그러니까 팀을 한 번 정도 옮기고 쭉 남으면 그건 레전드가 되는데, 뭐 아니면 저니맨이죠, 뭐. 그지, 맹구야. 응? 음, 형 뒤끝 존나 길어. 자, 그리고 이제 진짜는 이혜훈인데, 어, 아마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 중에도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건 압니다. 근데, 어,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저는 이제 그쪽인데, 어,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사실상 국짐하고 준석이를 말려 죽이기를 시작한 거다. 막, 거기 있으려면 있고, 탈출한 사람은 내가 다 쓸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뭐 송미령, 뭐, 이런 사람들에 이어서 이혜훈이면 좀 굵직하거든요. 물론 그동안 헛소리도 많이 했고, 특히 어 뭐, 어? 십석열 탄핵 때 계속해갖고 좀 이상한 말도 많이 하고 했는데, 한편으로 이해가 돼요. 왜? 거기 있으려면. 근데 큰 결심한 거죠. 나간다. 어, 내가 뭐, 어? 양다리든 뭐든 욕 처먹든 나간다. 근데 이걸 거꾸로 보세요. 국짐 애들은 이걸 어떻게 느낄 거예요? 와, 씨발, 저 우리 이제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 거야? 탈출하는 거야? 첫째, 이거 노린 겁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아까 말씀드렸죠? 고립시키기예요. 이제 아주 극좌, 조선노동당, 예, 북한에, 극우, 국민의짐, 그리고 젓가락당 빼고는 민주당이 다 먹겠다는 거예요. 이제 그러다 보면은 뭐, 어? 조국혁신당이나 이런 데도 룸이 생기겠죠. 예. 그 이게 누구한테 좋은 걸까요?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, 그리고 저는 이건 제 뇌피셜인데 현재까지 장관으로 그렇게 한번 검증을 한 다음에 총선 때 강남 쪽 돌파의 선봉장으로 삼을 게 거의 확실합니다. 예. 이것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요번 거 물론 서운하시고 좀, 아, 이건 아닌데, 그러나 국짐이 볼 땐 이재명 대통령은 악마예요. 악마. 윤석열은 무식한 백정이었고 악마와 백정은 다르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에 뵙죠. 끝!